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100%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벌써 구독자 9만 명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빠르게 성장하는 상한가랠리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감사한 우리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내어드릴 자료집 AI 반도체, AI 챗봇 관련된 자료집, 그리고 AI 로봇 2차전지 관련된 자료집까지 한눈에 보기 좋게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도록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을 쭉 정리해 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자료집 얻어갈 수 있는 방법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못 얻어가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꼭 자료집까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선물에 대한 설명 말씀드렸고요. 오늘의 주요 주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요 주제는 폭락이 또 오던 말던 AI 로봇 이기업은 투자하세요. 큰 돈 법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최근 글로벌 경제 혹은 정치적 변화로 인해서 가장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핵심 기업을 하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잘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최근 들어서 증시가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제 고용지표 발표 이후에 증시 경제 상황이 좋지 않죠. 왜냐하면 유동성이 사라질 만한 분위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의 위기가 하나 남아 있는데요. 이번에 남은 위기는 CPI 지표입니다. 이 영상을 보실 시점에는 이미 공개가 됐을 수도 있는데요. CPI 지표 물가지수가 잘못해서 조금 더 높게 나오면은 증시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증시여서 굉장히 조심해 봐야 되는 증시고요. CPI 지표가 잘 끝난다고 하더라도 1월 30일 날짜로 미국 FOMC 금리 결정일이 있습니다. 그때 또다시 금리가 동결되게 되면 시장의 혼란이 가중되면서 추가적인 주가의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시장의 추가 하락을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좀 설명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무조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건 아니지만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하니까 우리가 굳이 급하게 매수하기보다는 오히려 눌림목 자리를 노리면서 매수하는 전략이 좋겠다라는 설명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한 번 더 흔들릴 때 우린 도대체 어떤 주식을 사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또한 굉장히 많은 고민 끝에 결론을 좀 내렸는데요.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지만 역시나 단연코 가장 강력해 보이는 것은 역시나 AI 로봇 관련된 기업들입니다. 다만 이미 많이 올라간 AI 로봇 관련 종목들은 우리가 투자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가격이기 때문에 비교적 저가에서 아직 부각받지 못했지만 앞으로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을 준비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종목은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칩스앤미디어는 어떤 기업으로 많이 유명하냐면 동영상을 조금 더 이 압축을 잘해서 용량도 적고 고화질로서 지금 현재 다양한 분석에 사용할 수 있도록 최적화시키는 지금 현재 프로그래밍을 잘하는 기업이 칩스앤미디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같이 AI 로봇들이 결국에는 다양한 영상 자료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것을 학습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과정 속에서 동영상 처리 기술이 워낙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해당 기술을 가지고 있는 칩스앤미디어가 AI 로봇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 기술이요, 과거에는 그렇게까지는 주목받지 못했는데 최근에는 더욱더 주목받을 만한 상황이 나와줬거든요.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미중무역 전쟁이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 내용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미국이 중국하고 러시아 기술을 쓴 connected car 금지 규제가 확정됐다라는 기사가 이제 오늘 날짜로 나왔어요. 이제 핵심은 뭐냐면 안보의 위험이 되는 상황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서 뭐라는 거예요? 중국하고 러시아 기술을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connected car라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알아듣기 쉽게는 자율주행 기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자율주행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AI 기술도 좋아야 될 것이고요. 학습을 위해서 동영상 처리도 당연히 잘해야 될 것이고, 다양한 센서 기술들 굉장히 뛰어나야겠죠. 그래서 이런 connected car 관련된 기술들이 금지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기술들은요, 정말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중장기로 규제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사실상 신냉전 시대에 돌입했다라고 할 만큼 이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소리냐라고 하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과거의 냉전 시대 때 미국하고 러시아는요, 우주 기술을 가지고 경쟁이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누가 먼저 달에 갔느니, 누가 먼저 깃발을 꽂았느니 굉장히 말이 많았었죠. 그죠? 자, 그런데 사실상 이제 우주기술이라고 사람들은 많이들 이야기하지만 우주기술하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이죠. 장거리 미사일은 정말 한 끗 차이입니다. 지금 이제 쏘아 올려서 바로 우주로 궤도에 진입시키면은 인공위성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쏘아 올린 다음에 지금 현재 쏘아 올린 게 인공위성이 아니라 핵탄두라고 한다면 핵미사일을 발사하는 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사진을 보시는 바와 같이 표면적으로는 우주기술을 표방하고 있지만 내면적으로는 장거리 미사일 기술을 현재 내부에 이제 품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전쟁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과거에 미국하고 러시아가 이 우주기술이라는 걸 명분으로 해서 싸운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러시아가 내부적으로 재정적인 지금 이제 힘듦에 좀 시달리면서 결국에는 이제 미국의 승리로 끝나긴 했는데요. 최근 들어서 다시 중국하고 미국이 싸움이 일어나고 있죠. 그 핵심 기술이 이제는 우주 기술이 아니라 어디로 가고 있어요? 바로 connected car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Connected car면 굉장히 복잡하게 설명을 항상 복잡하게 와닿으니까 역시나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 자율주행 기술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내면적으로는 무인 살상 무기를 만들기 위한 핵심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땅 위를 다닐 수 있겠고요. 공중을 위로도 또 다닐 수 있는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서로 누가 더 잘 만드는지, 누가 더 경쟁력 있는 무기를 만들 수 있을지를 경쟁하는 현재 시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미국이 본격적으로 중국의 무기 개발을 막기 위해서 다양한 규제를 시작한 거죠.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connected car 금지 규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어떤 것들이 규제됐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래야지 우리가 국내에 왜 칩셋 미디어가 부각받는지 볼 수 있으니까요. 자율주행이나 통신 기능에 중국이나 러시아산 소프트웨어나 부품을 사용하는 자동차의 판매를 단계적으로 금지하는 규제의 최종본을 공개했다. 여기서 지금 벌써 이제 결론이 나왔는데요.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동차의 자율주행이나 통신 기능에 중국이나 러시아산 소프트웨어나 부품을 사용하는 자동차의 판매를 단계적으로 금지할 예정이다. 보이시죠? 완전 자율주행에 사용되는 것들을 죄다 금지시키겠다는 내용인데요. 2027년식 모델부터 단계적으로 적용해서 중국 업체가 미국에서 만들어도 금지를 하는, 그냥 근본적인 금지하는 정책을 펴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 상무부는 공급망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제한하기 위해서 하드웨어는 제외시켰습니다.
하드웨어. 여기서 하드웨어는 어떤 종류가 있냐? 라이다, 레이더, 뭐 이런 센서들, 그리고 카메라, 그리고 위성 항법 시스템, 그리고 라디오 같은 것들, 정말 뭐 기본적인 것들을 좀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것들을 제외하고는 이제 나머지를 뭐 규제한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결국에는 규제를 하긴 하는데 라이다, 카메라, 센서 부품, 위성 항법 시스템, 뭐 라디오 등은 이게 규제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쪽에서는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 중에서 제대로 수혜를 볼 만한 기업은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나라 실제 국내 기업들 중에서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만한 건 뭐냐? 이런 부품과 관련된 기업들이 아니라 오히려 앞서 보셨다시피 하드웨어는 제외시켰으나 소프트웨어는 계속해서 규제하겠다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소프트웨어나 부품인데 부품의 하드웨어는 많이 허가시켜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규제가 지속되면서 우리가 해당 규제에 대한 부분을 지금 집중적으로 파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설명을 해드려요. 특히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특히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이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뭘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고 있냐라고 하면 소프트웨어 중에서도 특히나 학습을 시키는 소프트웨어를 강력하게 이제 규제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율주행에 직접 사용되는 소프트웨어도 그렇지만 이렇게 자율주행을 만드는 데 필요한 이 학습에 대한 부분도 규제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AI 칩도 굉장히 많이 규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당선인 미국 AI 칩 수출 규제 유지할 듯. 뭐 당연한 일이긴 하죠. 그죠? 바이든 정권에서 규제한 거 계속해서 이어간다는 내용이죠. AI 칩은 데이터 센터, 자율주행차, 슈퍼컴퓨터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우리가 여기 보시는 자율주행차 부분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게 지금 현재 AI 칩이기 때문에 이 AI 칩도 규제를 먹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히 자율주행차의 소프트웨어 기술의 발전을 막기 위해서 엔비디아라든가 AMD 같은 기업들한테 중국에게 반도체 팔지 말라라고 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AI 칩이 중국의 군사 및 감시 기술로 전용될 가능 위험이 있다고 판단해서 규제를 강화한다라고 미국 정부가 대놓고 말했습니다. 앞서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해드렸던 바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이죠. 이게 요즘에 이게 핵심 기술이 이렇게 좀 이런 기술들이 좀 더 많이 부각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효과가 너무 좋아서 그래요. 최근에 여러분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 드론이 많이 사용된다는 거 들어보셨죠? 그죠? 근데 이 드론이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하냐면 400km 떨어진 크림반도 러시아 함정들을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죠? 무인 드론으로 기뢰 설치하는 사상 초유의 작전을 감행해서 800km 밖에 크림대교 파괴를 성공합니다. 탱크 등 중장비 이동도 차단시키는 데 성공했어요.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획기적으로 해상 드론 작전, 러시아 함대 20척 파괴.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죠? 여러분들 이 함대 하나당 몇백억에서 지금 몇백에서 몇천억 합니다. 여러분들 엄청난 함대가 말 그대로 그냥 작은 보트 하나에 뭐 100억도 안 되는 보트에 폭탄 실어가지고 드론 공격했더니 터지는 거예요. 몇백억 몇천억이 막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결과를 최근에 많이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드론들이 특히나 더욱더 강조되고 이 기술이 중요함을 좀 깨달은 미국하고 중국은 더욱더 적극적으로 개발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여기에다가 이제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중국을 규제하면서도 자국 기업들은 좀 키워줘야겠죠. 그래서 특히나 트럼프 정권 안에서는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밀어주기를 할 계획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 트럼프 따라서 백악관 들어갈 듯하다라고 하죠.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최근에 이제 도지라고 하는 이제 정부 효율 지금 이제 사무실을 지금 현재 여기에서 백악관 행정동에서 함께 사무실에서 업무를 좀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또 솔솔 돌고 있습니다. 물론 뭐 해당 이야기가 뭐 일론 머스크 가족이 그 백악관 주변에 들어가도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요. 사실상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현재 이제 일론 머스크가 정부 일을 어디서 보고 있냐면 자기 회사 사무실에서 보고 있어요. 애초에 정부의 정보가 왔다 갔다 하는 이 굉장히 중요한 업무인데 이걸 사실상 이제 일론 머스크의 사무실에서 하는 게 오히려 기술 유출에 대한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히려 좀 사실상 이제 백악관에서 하는 걸 막을 수는 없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하고 더욱더 친하게 지낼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역시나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자율주행을 현재 허가라든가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좀 꿈꾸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하고 관계가 좀 이렇게 역시나 더욱더 가까워지게 되면서 자율주행도 좀 더 키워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좀 기대감이 최근에 또 다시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키워주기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행정동 사무실까지 대놓고 들여올 거라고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못했는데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확실히 트럼프가 팔이 안으로 굽는구나라는 걸 또 확인할 수 있겠고요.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이유는 앞서 보셨다시피 진짜 자율주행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일론 머스크 밀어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근데 뭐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시죠, 그죠? 근데 왜 하필 칩셋 미디어냐 의문이 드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요. 핵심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앞서 보셨다시피 미중 갈등 속에서 결국엔 connected car 규제, 그러니까 지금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가 좀 들어가기 시작했고, 거기서 규제를 넣긴 하는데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규제를 하기 어렵다고 설명드렸죠. 워낙에 중국이 전 세계의 공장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굉장히 싸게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서 중국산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산을 무시하게 되면 과도한 인플레이션이 조장되면서 미국 경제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선택한 방법은 그 하드웨어까지는 어쩔 수 없으나 소프트웨어 부분에서는 확실히 우리가 꽉 잡고 가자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부분에서 많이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 이 소프트웨어, 우리나라 국내 자율주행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소프트웨어 부분으로 주목받는 기업은 누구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칩셋미디어입니다. 칩셋미디어가 뭘 잘한다고요? 동영상을 효율적으로 고화질의 동영상을 압축시키는 걸 굉장히 잘합니다. 압축은 시켰지만 영상에 뭐 질이 떨어진다든가 문제가 생기진 않아요. 굉장히 효율적으로 압축해서 전송하는 시스템들을 굉장히 잘 구축하고 있는 것이 핵심 기술 가지고 있는 게 칩셋미디어인데요. 이런 기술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다양한 AI, 자율주행 자동차라든가 자율주행 로봇 기술에 사용되는 지금 현재 핵심적인 지금 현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학습에 좀 사용되는 기술인데요. 해당 기술을 좀 꽤나 많이 인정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칩셋미디어, 구글, 퀄컴, 삼성전자와 APV 생태계 개발 참여. 이 APV 기술을 좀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뭐 구글도 퀄컴도 삼성전자도 다들 로봇 투자하거나 자율주행 기술에 좀 진심인 기업들이죠. 이런 기업들과 함께 협업을 하면서 지금 현재 앞으로 이 생태계 로봇 자율주행을 학습시킬 로봇 자율주행, 뭐 자동차 자율주행을 학습시킬 핵심 데이터 자료를 지금 현재 전달하는 동영상 기술을 좀 많이 제공하면서 함께 성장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관련된 기술이 부각을 받으면서 칩셋미디어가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급등했어요. 근데 해당 기술이 이제 보시면 아시다시피 직접 연관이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아, 이건 이러다 말겠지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자율주행 부분에서도 국내 기업들이 주목을 받을 만한 건 하드웨어가 아닙니다. 중국산이 하드웨어는 계속해서 공급이 된다 설명드렸잖아요. 아까 보셨다시피 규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카메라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 소프트웨어 기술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소프트웨어 부분, 이제 소프트웨어 확실하게 규제 들어가는 부분에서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 중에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칩셋미디어라는 기업을 조금 더 주목해 보시면 로봇 관련된 기업들, 산업을 투자하는 기업들을 하고 함께 협업을 하면서 주가의 움직임이 좀 기대되지 않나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렇게 칩셋미디어가 워낙에 이제 많은 기업들이 뭐 중국에도 진출하고 뭐 해외에도 진출하고 좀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도 로봇이 좀 진심이잖아요. 그죠? 앞서 보셨다시피 삼성하고 퀄컴하고 구글하고 함께하고 있는데 특히나 삼성전자하고 협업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 더욱더 적극적인 주가 파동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는 다들 학습시켜야 되니까요. 그죠? 결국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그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압축시켜가지고 학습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칩셋미디어의 기술은 사실상 지금 현재 AI 특히나 로봇 관련된 기업들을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사실상 정말 근본에 가까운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 계속해서 넣어두신다라고 하면 주가의 추가적인 상승 파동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칩셋미디어의 간단한 이제 실적도 한번 봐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칩셋미디어 뭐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들은 웬만한 뭐 차트나 이제 차트도 차트지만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은 말씀 안 드립니다. 뭐 실적적인 부분도 지금 현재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편입니다. 뭐 엄청 고속 성장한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보신 바와 같이 연간 매번 매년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 계속 보시다시피 영업이익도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2024년도 좀 부진했다가 2025년도에 다시 개선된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영업이익 지금 현재 근래 최고치를 기록할 가능성이 2025년도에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해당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주가의 상승 파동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좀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나는 더 많은 종목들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 많은 AI 로봇 관련된 종목부터 2차전지 관련주, 이 AI 반도체 관련주, 챗봇 관련주, 특히나 뭐 AI 로봇 관련 종목들이 더 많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어디서 자료집을 얻어갈 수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해당 자료집까지 꼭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 얻어갈 수 있느냐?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어플리케이션에는 어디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거냐면 삼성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신 분들은 앱스토어를 통해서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설치 버튼 누르시면 무료로 설치가 됩니다. 설치 버튼 누르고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급등천주, 시황글, 포착자료 등 다양한 자료를 무료로 드리고 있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이에요. 100% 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무료 자료집도 드리고 있죠. 무료 자료집까지 무료로 받아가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무료 아이디는 해당 화면에서 아무거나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처음에 로그인하라고 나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하단 회원가입 버튼 클릭하시고 회원가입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카카오로 시작하기, 구글로 시작하기로 하셔도 되고 직접 아이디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용약관 동의하시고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이메일 @naver.com 비밀번호 두 번 입력하시고 성함 아무거나 적으셔서 아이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시니까요. 아이디 간단하게 만드셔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그인 하실 때 로그인 상태 유지 꼭 체크하시고요. 아이디 옆에 @naver.com 적는 거 잊지 마시고요. 로그인 하시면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은 급등추천 종목들, 급등 종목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장전 지금 이제 자료집들, 공지글 2025년도 2배 급등 자료집 있죠? 공지글 네 번째쯤에 클릭해 보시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무료 컨텐츠들 만들어 놨습니다. 로봇 관련된 자료집은 중간에 있으니까 꼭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아보시고요. 장전 시황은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부터 시작해서 주요 지표들, 그리고 오늘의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을 쭉쭉 적어놓는 자료집입니다. 매일매일 아침에 장 시작 전에 10분 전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이 끝나고 가장 강력하게 상승한 테마도 간단하게 정리해서 오늘 강력했던 테마 다음 날까지 이어갈 경우가 많아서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무료 정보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매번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이용해 보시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채널 만들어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찾아뵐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